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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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합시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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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저는 우리 지금 뭐 이 골목상권이라든지 전통시장이 죽어가고 있는데요. 다 살릴 길이 있습니다. 뭘로 살리냐? 대형 유통마트에서 파는 물건을 똑같이 팔아갖고는 경쟁력이 없습니다. 저는 런던을요, 뭐 수십 번을 갔습니다. 아예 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코벤트 가든 가보셨죠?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 일 년에 천만 명이 해외여행을 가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가보셨을 거예요. 저는 거길 가서 유심히 연구했습니다. 코벤트 가든도 전통시장입니다. 거기가 살아난 이유는요, 바로 핸드메이드 상품.
공예를 업으로 삼는 사람들은 공예를 오랜 기간 숙련을 해야지 공예에 익숙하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 모인 저희 열다섯 명의 그 공예 사업가, 예비 사업가들은 오랜 기간 공예를 예술로서 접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인드를 바꿔서 비즈니스적인 마인드로 부가가치가 높은 문화상품을 개발하고자 이번 여성 특화 공예 디자인 창업 플라자에 입주하게 되었습니다. 작업이 용이한 공간과 그다음에 창작을 이끌어내는데 부족함이 없는 이곳은 사업 성공의 어, 명소로서 발전하게 될 것을 저희는 자신을 하고 있고, 입주 기업체 열다섯 개 기업체는 그, 그 사업 성공의 명소로 발전하는 데 일조를 할 목적입니다. 어, 공예문화 사업가로서 첫 발을 내딛는 오늘 이렇게 참석해주신 여러 내외 귀빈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입주업체는 차별화된 공예상품 개발에 최선과 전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고 꾸준하게 오랫동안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일본 금속공예구나.
그냥 이어받았는데.